네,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laughs> 오늘 백이십 주년 기념 또 행사가 있어서 삼육대에서 어, 저도 그 영상을 보고 참여하고 싶었지만 뮤지컬을 지금 하고 있고 또 아마 오늘 행사가 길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배 끝나고 또 각자 처소에서 그 기념에 참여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어떠한 사랑인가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몇 년 전에 우리 그 페파의 밤 할 때 아이들이 그 옥합이란 주제로 연극을 했었습니다. 아마 기억나실 건데요. 그 연극을 준비하면서 이제 나레이션을 쓰느라 어, 시대의 소망의 그 말씀을 제가 읽게 되었는데 어, 그때 그, 그 말씀을 읽으면서 너무 감동이 왔어요. 제가 마리아에 대해서 잘 몰랐고 뭐, 아, 일반적인 내용은 알았지만 마리아가 어떤 삶을 살았고 그가 어떻게 변화됐는지에 대한 내용을 읽으면서 어, 제가 어, 생각하는 성경의 영웅들은 여전히 좋아하고 있지만 모세, 다니엘, 요셉 이렇게 흠없는 사람들을 참 여전히 존경합니다. 그럼에도 어, 이게 큰 죄인이지만 변화돼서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렇게 멋진 믿음의 영웅도 있구나. 그리고 어, 이런 삶도 변화될 수 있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큰 감동이 있었고 그것이 가끔씩 제 마음속을 이렇게 생각이 나고 어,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아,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십이 절에 보면 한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예수님 앞에 끌려오게 됩니다. 그 여인은 그 자신의 부도덕한 소치로 인해서 그런 죄를 범했지만 사실은 어, 흉계에 의해서 또 이렇게 그 일에 사실은 관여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어, 이 불쌍한 한 여인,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어, 지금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히면 돌로 쳐 죽일 수 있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형수의 입장에 놓여져 있는 한 여인을 예수께서는 그를 사랑하시고 동정하셔서 그에게 이렇게 따뜻한 한 말씀으로 그녀에게 힘을 주십니다.
시대소망에 보면 그 여인은 두려워 떨면서 예수 앞에 서 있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그녀에게 사형 선고처럼 들렸었다. 그는 감히 눈을 들어 구주의 얼굴을 보지도 못하고 고요히 운명만을 기다렸었다. 그는 그의 고발자들이 말없이 부끄러워 떠나는 것을 보고 놀랐다. 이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시는 희망에 찬 말씀이 그의 귀에 들려왔다. 그는 마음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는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고마운 사랑의 마음으로 흐느껴 울면서 뜨거운 눈물로 자신의 죄를 고백하였다. 하늘이 가장 기뻐하는 순간은 바로 죄인이 그 자신의 죄를 진심으로 회개하고 뜨거운 눈물로 그분 앞에 돌아갈 때 하늘의 천사들이 감사와 경탄의 악기로 찬양한다는 예언의 신의 말씀이 있습니다. 놀라운 이 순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녀가 진심으로 회개하자 이것은 그에게 순결과 평화의 생애, 하나님께 봉사하기 위하여 바쳐진 새 생애의 시작이 되었다. 이 타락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께서는 가장 흉악한 육체적 질병을 고칠 때보다 더 큰 이적을 행하셨다. 예수께서는 영원한 죽음에 이르는 영적 질병을 고치셨다. 이 회개한 여인은 예수를 가장 신실히 따르는 사람들 중에 하나가 되었다. 자기 희생적 사랑과 헌신으로 그는 예수의 용서하여 주신 은혜에 보답하였다. 우리의 육체를 질병을 고쳐주셨던 예수님의 놀라운 이적들이 많이 있었죠. 하지만 그보다 더 힘든 것은 바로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하는 영적 질병을 고치셨다고 합니다. 혹 제 자신과 혹 우리들의 모습 중에 우리가 보지 못한 영적 질병이 있다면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이야말로 정녕 치유받아야 되고 다른 사람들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가장 고쳐주길 원하시는 큰 질병임을 고백합니다. 이것을 읽으면서 저 또한 정말 새 생애를 살고 싶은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새 생애의 시작이 되자 그녀의 삶은 변화되었고 모든 사람의 입에 계속 전하게 되리라는 예수님의 말에 나왔던 그 시몬의 잔치에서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님의 발을 씻어주게 됩니다. 마리아는 사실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시대 소명에 보면 절망과 파괴 아래서 마리아를 건져주신 분은 그리스도셨다. 마리아는 그의 마음과 정신을 지배하고 있던 사기, 귀신들을 일곱 번이나 사실은 들어왔던 사람이었습니다. 일곱 번이나 책망하시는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었다. 그를 위하여 아버지께 힘써 탄원하시는 예수의 음성을 들었다. 그는 예수의 흠없는 순결에 비하여 죄가 얼마나 더러운 것임을 알고 예수의 능력을 통하여 승리해왔다. 아, 저는 이 대목에서 많이 놀랐습니다. 아, 한 사람이 귀신을 일곱 번이나 들, 들었다면은 참 이게 보통 사람은 아니고 정말 아, 주변 사람들도 이 사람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었을 텐데 어, 그런 사람이 예, 이런 모습이 변했다는 것 놀라웠습니다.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 예, 인간의 안목으로 그 여자의 경우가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 그리스도께서는 마리아에게서 선의 가능성을 발견하셨다. 예수께서는 그녀의 품성에 보다 나은 특성을 보셨다. 구속의 경륜은 큰 가능성을 가지고 인간에게 주어졌다. 따라서 마리아에게서 이 가능성이 실현되어야 했다. 예수의 은혜로 그는 거룩한 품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제 자신을 봤을 때 먼저 희망이 없는 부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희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저에게 큰 가능성을 보고 계신다는 사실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어떤 사람을 볼 때 아, 저 사람은 진짜 안 돼 라고 고개를 이렇게 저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안목에 봤을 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더 나은 특성과 더 높은 가능성을 보고 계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됐던 마리아는 어떻게 변했냐면 예수님 곁에 가장 가까이 거하게 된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타락하여 그 심령이 사기의 거처가 되었던 마리아가 구주와 매우 가까이 교제하고 또한 봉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수의 발 아래 앉아서 예수에게 배운 사람은 마리아였습니다. 예수님의 말 한마디도 땅에 허투루 떨어지지 않도록 그녀는 그녀의 귀를 온전히 예수님께 집중했습니다. 두 번째, 예수의 머리에 귀중한 기름을 붓고 눈물로 예수의 발을 씻은 사람은 바로 마리아였습니다. 세 번째, 마리아는 십자가 곁에 섰었으며 무덤까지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네 번째, 예수의 부활 중에 무덤에 제일 먼저 나타난 사람이 마리아였습니다. 부활하신 구주를 처음 선포한 사람도 마리아였습니다. 일곱 번 귀신 들렸던 마리아가 변화된 이후의 생애 속에서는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가장 그분은 십자가까지 따라갔고 부활하는 것도 처음 증거했던 사람도 마리아였던 놀라운 특권을 그녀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참 놀라운 것 같습니다. 정말로 어, 포기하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여자가 이렇게 정말 하나님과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있는 특권을 갖게 된 것, 우리가 모두가 원하는 그 특권 아니겠습니까? 아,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미쁘시게 또 의로우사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믿음과 행함 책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 우리가 혹 실수를 범하고 성령을 슬프시게 할 수 있으나 우리가 회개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당신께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물리치지 않으실 것이다. 아, 예수님께서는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죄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을 쉽게 포기하고 정죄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예수님의 마음을 가장 그래도 인간에게서 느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머니의 사랑 같습니다. 저도 이제 가면 갈수록 어머니의 사랑에 정말 놀랄 때가 많습니다. 제가 진짜 살아가면서 평탄할 때는 몰랐는데 큰 어려움이 닥칠 때 정말 유일하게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 빼고 사람 중에 한 분이 어머니시더라고요. 가끔 보면은 어머니의 사랑을 의심한 적 한 번도 없었지만 어머니의 사랑을 또 기, 뭐 크다고 생각을 좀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조, 날 사랑하시는구나 했지만 이렇게 어려움 당했을 때 자신의 모든 것을 막 다 내주는 걸 보면서 그때 깜짝 놀랐어요. 아, 그러니까 사랑이 확증된다는 느낌 있잖아요. 아, 어머니가 날 사랑하시는 건 알지만 내가 어려울 때 그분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걸 보면서 아, 어머니가 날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부모님이 날 아, 진짜 아껴주시고 아, 이렇게 하시는구나 하는 걸 이렇게 확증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아, 그래서 이 얘기는 뭐 실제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아마 나이 있으신 장로님들 아실 수 있겠지만 천구백칠십칠 년에 양씨, 예, 이름은 밝히지 않았는데 양씨를 가진 어떤 남자가 아주 흉악한 죄를 저지릅니다. 살인죄, 십 대의 여자를 살인하고 또 안 좋은 일을 했죠. 그래서 어, 그 당시에는 사형이 있었기 때문에 사형 선고를 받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 옆에 있는 분이 그분의 어머니신데요. 저분은 스님이세요. 그분의 아들은 아닙니다. 어, 일 심에서 사형, 이 심에서 사형, 대법원 상고까지 다 사형으로 결, 이제 판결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이월에. 그때 이 어머니는 어, 이 아들의 있는 교도소 옆에 조그만 움막 오천 원짜리 월세로 이사를 가십니다. 삼 년 동안 매일 아들을 면회 가고 면회를 못 가면 그 교도소의 담벼락을 돌면서 울면서 계속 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 자식이 딱 추운 냉방에 있는데 내가 따뜻하게 살 수 없다 해서 <clears throat> 그냥 불을 끄고 어, 그냥 보일러 틀지 않고 한 번도 불을 피지 않고 똑같은 그 시간을 보내게 되십니다. 어, 이 소식이 어떤 이제 스님을 통해서 이제 서명을 받게 되고 그 당시 법무장관님에게까지 전달이 됩니다. 근데 그분이 그 어머니의 놀라운 모정의 사랑을 듣고 감동을 해서 예, 그분이 탄원서를 쓰고 또 그게 박정희 대통령까지 가게 돼서 박정희 대통령이 어머니 사랑을 통해서 또 감동을 받아서 사형수에서 무기수로 예, 되게 되었습니다. 삼 년 동안 있다가 어머니가 이제 집으로 가시고 그리고 한 이십 년 정도 무기수로 살다가 가석방이 됐습니다. 근데 가석방 되기 육 년 전에 어머니는 돌아가시게 됩니다. 어, <clears throat> 어머니의 그 놀라운 모정의 사랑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죽을 수밖에 없는 큰 죄를 지었고 모든 사람이 욕을 했던 그 사람이지만 딱 한 사람만이 그 사람을 사랑하고 같이 참회를 하고 그 아들을 잊지를 못했습니다. 그 사랑이 결국 사형수를 석방시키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어, 예수님의 십자가를 볼 때 저는 요즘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라는 그 글이 있죠. 근데 그 밑에 있을 때가 제가 가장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하다는 생각을 많이 요즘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십자가 밑에 있을 때, 아, 내가 여기서 정말로 마음을 놓을 수 있고, 어, 내가 정말로, 어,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거처일 수 있구나. 저는 사실 십자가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많이 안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요즘 들어서 십자가의 사랑이 자꾸 제 마음속에 조금씩 조금씩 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아담의 죄로 인해 죄의 본성과 또 우리 스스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사형수의 입장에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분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사형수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불릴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 어머니의 모종이 그 아들을 가석방시켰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늘로 갈 수 있는 놀라운 특권으로 바꿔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믿음과 행함에 보면 십자가를 쳐다볼 때 그대는 십자가를 지고 싶은 욕망을 갖게 될 것이다. 세상의 구주, 구속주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는 세상의 구주를 바라보라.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의 희생을 쳐다보고 바라보는 자는 누구든지 마음이 녹아지고 깨어져서 마음과 영혼을 하나님께 바치고자 하지 않겠는가. 십자가를 우리 성도님들 여전히 바라보시고 또 많은 장로님들이 얘기하신 것 들으면서 저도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이 연말 어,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는 저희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또 말씀에 나오는 기도입니다. 주님, 나는 주님께서 나의 영혼을 구속하기 위해 돌아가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나의 생명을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주실 정도로 영혼의 가치를 존중하셨다면 나는 거기에 응답하겠습니다. 나의 생명과 그 모든 가능성을 바치고 나의 모든 연약함을 당신의 보호에 맡기는 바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가까이 경험했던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예, 이 놀라운 사랑 앞에 정말 감사합니다. 성경 주석에 보면 요한은 어떠한을 설명하면서요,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에 측량할 수 없는 높이와 깊이를 묵상할 때 경탄에 빠진다고 말씀했습니다. 아, 시대의 소망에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갈보리 사건을 하루에 한 시간씩 묵상하라고 어, 나와 있는데, 예전에 참 이게 오 분, 십 분 하기도 힘들었습니다. <laughs> 근데 요즘은 한 시간을 뭐 하는 건 아니지만 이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그 측량할 수 없는 높이와 깊이가 생각할 때 계속 생각해도 질리지가 않고 새롭고 또 이렇게 가면 갈수록 이렇게 물에 빠졌을 때 사람이 발이 안 닿는 것처럼 계속 깊이 깊이 들어가는 것처럼 어, 그런 깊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도 물 가에 있, 있지만 어떤 분들은 깊이 깊이 예수님의 사랑 속에 빠져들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라 믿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이웃을 사랑하셨습니까? 우리가 먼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이 있습니까? 솔직히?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에 또 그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그나마 우리가 누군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훌륭하게 용서하고 사랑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근데 저는 여전히 많이 부족합니다. 근데 아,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용서하셨고 모든 걸 다 주셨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흉내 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석에 보면 하나님은 모, 먼저에 대한 주석을 이제 나 했는데요. 하나님은 모든 좋은 것의 창시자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에게도 누구도 주에게서 이르러 오지 않는 것은 어떤 특성이라도 발휘할 수 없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사랑할 수 없었을 것이다. 우리가 죄 가운데 버려진 바 되었을 것이며 애정 대신 증오로 나왔을 것이다. 요한은 그의 하늘 아버지의 사랑의 탁월함을 경탄하며 독자들에게도 똑같이 그 경의를 알려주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모든 가장 좋은 특성들이 하나님께서 오지 않으면 우린 절대 줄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냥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냥 통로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지만 사랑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네. 그래서 먼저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명상하면서 또 우리가 어, 제가 특별히 좀 존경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주석중 교수라고 지난번에도 제가 설교 때 얘기를 했는데요. 가끔 제가 이분을 이렇게 기사를 또 읽어요. 알면서도 이분이 제 마음속에 잘 잊혀지지가 않아요. 이분의 삶이. 어, 예수님의 삶을 그나마 조금 흉내내는 사람들이 좀 있죠. 우리 삶 속에서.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저는 이분 같은데, 이분은 평생 어, 응급 환자들을 위해서 자신의, 여, 자신의 여생을 다 보냈습니다. 얼마나 환자들을 죽는 사람들을 살리는 데 열심히였는지 한 번도 여행을 못 가서 아이들은 아빠랑 여행을 한 번도 못 갔다 그래서 거의 커서 어디 에버랜드인가 일 박 이 일로 갔대요. 드디어 아빠랑 가는 거날 갔는데 <laughs> 그날 밤에 응급 콜이 와서 바로 올라갔다고. <laughs> 아빠랑 뭐 시간을 못 보내면 그만큼 그렇게 살았어요. 바로 아산병원에 근무하실 때 걸어서 십 분 거리. 왜 그러냐면 또 그 십 분 거리를 자전거로만 왔다 갔다 하셨대요. 왜 그러냐면 환자 볼 시간이 아까워서. 차로 가면 지하에 가서 주차하고 이 시간이 아깝다는 거예요. 자전거 타면 바로 평생 이렇게 사시다가 그날 사고 당한 날도 새벽에 응급수술을 하고 살리고 잠깐 집에 와서 눈 붙이고 출근하는 중에 우회전 도로 가는 트럭에 부딪혀서 사망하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살렸습니다. 여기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환자는 반드시 살 확률이 생긴다. 이런 마음으로 평생 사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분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스스로에게. 치유 과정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나는. 이분이 돌아가시고 그 유서를 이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분 영어로 쓰는 게 있는데 지난번에 얘기해 드렸는데요. 그러나 실제 치료 과정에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가 그 분야의 가장 큰 대가였고 연구가였지만 나중에 거의 생존율이 구십팔 퍼센트까지 올렸어요. 이천이십 년에 대동맥 팀을 만들어서 수많은 논문을 썼지만 그렇게 능력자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실제 치료 과정에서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오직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겸손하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분이 돌아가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장례식장에 왔습니다. 아산병원. 자녀들이 깜짝 놀랐어요. 못 보던 사람들이에요, 대부분. 누구였냐면 이분이 때문에 죽을 뻔하다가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수많은 곳에 응급실을 갔는데 다 거부했대요. 근데 이분은 다 받아줬어요. 그래서 살아있던 사람들이 그분의 장례식장에 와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떤 젊은 부부는 와서 펑펑 우는 거예요. 남편이 알고 봤더니 죽을 뻔했는데 새벽에 교수님이 나와서 살려주셨고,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감사의 인상을, 인사를 하고 같이 슬퍼했습니다. 네. 이렇게 한 인간의 삶이 어떤 사람들을 살렸고, 그래서 그가 죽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감사의 눈물을 흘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어, 우리 죄를 위해서 정말 우리가 사형수인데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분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에 훨씬 더 큰 영광을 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사랑은 그래서 인간의 어떤 것보다 바꿀 수 없습니다. 이러한 사랑은 무엇으로든지 비할 수 없다. 하늘나라 왕의 자녀, 귀한 허락, 이는 가장 깊이 명상할 제목이다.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세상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 이러한 생각은 우리의 심령을 부드럽게 하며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하나님의 뜻에 순종케 한다. 한 인간의 또 훌륭한 교수님의 모습에서 제가 감동을 받지만 예수님의 사랑은 여기 보는 것처럼 네, 더 큰 놀라운 사랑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품성을 십자가에 비추어서 연구할수록 그의 자비와 온유와 공평과 의로 섞인 사유를 깨닫게 되는 것이요, 또한 그의 무한하신 사랑의 무수한 증거와 자기의 불순종하는 자녀에 대한 자모의 애정보다 뛰어난 인정 깊은 자애를 느끼게 되는 것이다. 저도 이 사랑을 좀 깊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부족한데요. <laughs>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이해하고 깨달았던 악한 사람이 변화돼서 놀라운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이 있죠. 성경 인물 중에 바로 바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 그랬습니까? 갈라디아서 십팔 장 십사 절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는 십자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아, 십팔 장 십사 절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바울은 굉장한 훌륭한 사람이었지만 어, 자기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고 그 전에 갖고 있던 사내들의 위, 어, 뭐 그런 여러 가지 특권들보다 오직 십자가만 자랑할 것을 어, 고백하게 됩니다. 어, 우리에게도 어, 유일하게 내세울 것이 있다면 어, 십자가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십자가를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고 내가 지금까지 한 공로는 사실은 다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한 것입니다. 오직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놀라우신 십자가와 그 공로 외에는 자랑하고 의지할 것이 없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또 십일월에 둘째 주가 되었습니다. 이 연말 점점 저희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지금까지 저희 삶을 인도해 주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고 십자가 외에 의지할 것이 없고 십자가의 사랑이 저희 삶을 완전히 깊이 덮여서 저희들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십자가 밑에서 진정한 평안과 안정을 누리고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나눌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 위해서 정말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위해 그 하늘의 놀라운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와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놀라우신 은혜와 용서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